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이 시간 갈릴리 찬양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아, 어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아, 우리 동인교회 하루 수련회 잘 마쳤습니다. 자, 기도할 때 조금 오버하는 바람에 조금 목이 조금 잠겼는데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전 일찍부터 밤 늦게까지 나와셔서 함께 하셨던 우리 동인의 성도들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 가지 바쁜 일정 가운데서도 저녁 부흥회라도 함께 해주신 우리 성도님들도 감사드리고, 사정으로 함께하지 못했지만 마음으로 기도로 함께해 주셨던 우리 동인의 성도들 또 감사드립니다. 어제 말씀과 같이 우리 동인교회 이 모든 것들이, 이 모든 시간들이 우리 신앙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 오늘 동인교회 예배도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 남자는 불행합니다. 자신을 낳아준 부모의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아침에 뜨는 찬란한 태양도 밤을 비추는 별빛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볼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 남자는 불행한 사람입니다. 앞을 볼 수 없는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없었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사회 안정망도 없더한 시기입니다. 이 사람은 길거리에서 구걸을 하면서 하루하루 연명해야 됐습니다.
이 남자는 불행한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이 사람에 대해서 좋지 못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앞을 못 보는 것이 죄의 결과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부모가 죄가 있거나 이 사람이 죄인이어서 이렇게 되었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앞을 못 보고 가난하고 사람들에게 죄인 취급당하는 남자, 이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맹인입니다. 사람들은 쉽게 천벌이라는 말을 내뱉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불행한 일이 닥치면 죄가 있어서 하늘에서 벌을 받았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맹인을 보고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제자들은요, 맹인의 불행이 그 사람의 죄이거나 아니면 부모의 죄 중에 하나라고 단정짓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상황을 두고서 예수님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삼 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사람들에게 이 맹인은요, 죄 때문에 고통받는 한 사람일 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불쌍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죠? 예수님이 이 맹인을 치료하는 방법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치시잖아요. 어떻게 고치시죠? 그냥 말로 나아라 이렇게 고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보면 육 절에 보면 예수님은요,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서 그것을 맹인의 눈에 바르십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니까 그 맹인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예수님은요, 말로 병자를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로 간단하게 고치지 않으시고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죠? 우리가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요한복음 구 장 전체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은요, 총 사십일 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십일 절 전부 다가 다 이 맹인을 고치는 사건과 연관이 되어 있는 하나의 주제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맹인을 고치는 장면은요, 육 절과 칠 절 단 두 절뿐입니다.
또 맹인이 눈을 뜬 것도 그렇게 주목해서 다루지 않습니다. 그냥 칠 절 마지막에 밝은 눈으로 왔더라 간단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십일 절이나 되는 구 장의 나머지 부분은 어떤 내용이지요? 구 장의 나머지 내용의 대부분은 이 눈을 뜨게 한 맹인을 둘러싼 예수님과 사람들 간의 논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논쟁이 시작된 이유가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 맹인을 고치신 날이 언제라고 말씀하고 있죠. 안식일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이 안식일이 문제가 됩니까? 오늘 본문 육 절, 십일 절, 십사 절, 십오 절 한번 보실 텐데요. 쭉 보시면 반복되는 단어가 있죠. 어떠한 단어가 반복되고 있죠? 진흙을 이겨 눈에 바르셨다. 지금 이 말이 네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진흙을 이겨서 눈에 발라서 맹인을 고쳤는데 이날이 언제라는 거예요? 안식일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복음서를 보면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이 말로 병자를 고치는 것 가지고도 시비를 걸었습니다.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이 진흙을 이겨서 눈에 발랐다고 반복해서 언급하고 있죠. 이것은 명백히 예수님이 안식일에 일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지금 의도적으로 안식일에 일을 하셨고요. 오늘 본문은 그것을 반복해서 강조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예수님은요, 이 맹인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그 눈을 씻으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되면 맹인이요, 눈에 진흙을 바르고 가는 것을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되잖아요. 즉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안식일에 일하셨다는 것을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논쟁을 일으키는 상황을 일부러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눈에 진흙을 이겨 바르고요, 실로암 못에 가서 씻는 것이 특별한 치료 방법이 아닙니다. 이 특별한 방법을 하니까 눈이 떴다, 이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요, 이 맹인을 고치는 사건을 통해서 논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논쟁을 통해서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신가를 보여줍니다. 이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저 사람들은 어떠한 자들인지를 이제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시죠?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면 예수님을, 예수님은 자신을 빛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날 때부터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그 사건은 무엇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빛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적, 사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교독문을 통해서 성시 교독을 통해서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요한복음 일 장에도 예수님이 빛이시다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세상이 이 빛이신 예수님을 알지 못합니다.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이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러면 세상은 이제 어둠이 아니라 낮이 돼야 됩니다. 하지만 세상이 이 빛을 거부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낮인데도 여전히 세상의 사람들이 어두움 가운데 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물어보겠습니다. 환한 대낮입니다. 이렇게 밝은데 자기 혼자 깜깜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환하잖아요. 환한데 어떻게 하면은요 깜깜하게 지낼 수 있죠? 간단합니다. 뭐 하면 되죠? 눈을 감으면 됩니다. 내가 눈을 감아 버리면 아무리 주변이 환해도 자신은 어둠에 있게 됩니다. 지금요, 예수님과 논쟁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눈을 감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빛 대신 예수님을 보기를 거부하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자기 스스로 맹인이 된 사람들입니다. 지금 예수님은요, 나면서부터 맹인이 된 사람의 눈을 고치심으로 저 사람들이, 지금 논쟁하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정말 맹인이라는 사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맹인으로 하여금 진흙에 눈에, 진흙을 눈에 바르고 거리에 나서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지금 사람들에게 시위하고 있는 거예요. 봐라, 이 사람이 맹인이냐? 아니다. 너희들이 진짜 맹인이다. 이 사람은 날 때부터 맹인이다. 하지만 내가 낫게 할 것이다. 하지만 영적인 맹인인 너희들은 도대체 무엇으로 낫겠느냐? 이렇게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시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이 빛 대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진짜 맹인입니다. 빛이신 예수님을 외면하는 사람들, 여전히 세상의 어두운 일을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맹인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신가요? 우리도 혹시 영적인 맹인이 아닙니까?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빛의 자녀입니다. 하지만 빛이신 예수님을 외면하고 여전히 어두운 세상의 것들만 바라보고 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세상의 사람들이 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빛 되신 예수님을 지금 보고 있습니까? 빛의 자녀의 삶은 무엇이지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낮아지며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는요, 빛 대신 예수님을 따라 낮아지고 섬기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어제 우리가 신앙 부흥회 때 들었던 말씀에 따르면 은혜를 베푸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또 에베소서에 보면 빛의 자녀가 맺어야 되는 열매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입니다. 착하게 살고 있나요? 의롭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정말 진실하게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한번 서로에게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빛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됩시다. 아멘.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이신 예수님을 따라 빛으로 살아가는 귀한 동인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이 예수님의 명령을 맹인의 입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수님의 명령은요, 맹인의 입장에서 보면 어려운 일입니다. 뭐 진흙을 이겨 눈에 붙이는 것, 이것까지는 견딜만 합니다. 아, 예수님이 지금 뭐 특별한 치료를 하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한 채로 실로암 못까지 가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냥요, 앞이 보이지 않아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에게 맹인이라는 것은 자랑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가 맹인이 된 것이 죄 때문이라고 손가락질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내가 맹인이라는 사실은 자신에게 가장 약한 고리입니다. 그런데 그 눈에다가 진흙을 바르고 실로암 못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남들에게 자신의 가장 약한 부분을 드러내면서 걸어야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고 나는 맹인입니다. 그렇게 외치는 꼴이라는 거예요. 내 가장 약한 부분을, 내 가장 아픈 부분을 지금 만천하에 드러내고 있습니다. 실로암까지의 한 걸음 한 걸음은 자신의 약점이 드러나는 아픔이 있는 길입니다. 그런데 이것이요, 신앙의 시작입니다. 나의 약함을 인정하는 것, 나의 연약하고 부족한 것들을 솔직히 드러낼 수 있을 때 이제 우리가 비로소 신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파스칼은요, 그의 책 팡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절망했다. 그래서 신앙할 수 있다. 뭐라고요? 나는 절망했다. 그래서 신앙할 수 있다. 왜 우리의 약한 부분이 드러날 때 비로소 우리의 신앙이 시작될 수 있지요? 우리가 어둠에 있을 때는 숨기면서 살 수 있었습니다. 그냥 적당히 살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님 앞에 나오면은요, 모든 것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은 빛이십니다. 모든 어둠을 비치는 빛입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환하게 비추십니다. 이 빛 되신 예수님 앞에 선다는 것은 우리의 약한 부분들, 우리의 부족한 부분들, 우리의 어두운 부분들이 다 드러나는 사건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우리의 약점이 있는 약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요, 안 그런 척하고 그렇게 살 때가 많이 있잖아요. 내 안에 나는 지금 힘들어서 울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와서는 그저 웃는 신용하면서 있다가 돌아가기도 합니다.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네, 솔직한 모습을 드러내야 됩니다.
너무 힘듭니다. 회사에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사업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가정에 갈등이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관계가 꼬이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애써 외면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안에 그런 어려움이 있음을 인정하고 그것을 다 예수님 앞에 끄집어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기도가 시작됩니다. 내 안에 여전히 해결되지 못한 죄의 문제가 있습니까? 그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 죄를 예수님 앞에 끄집어내야 됩니다. 그럴 때 예수님과의 새로운 관계가 시작됩니다. 교회는요, 뭐 특별히 잘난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이 모인 곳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진짜로 정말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내게 약한 부분이 있다는 것이 아무런 흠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의 말씀을 현대어 성경으로 볼 텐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제물은 찢어진 이 마음, 갈기갈기 찢어지고 터진 이 마음 뿐이오니 업신 여기지 마소서. 예쁘게 화장하고 나를 잘 포장해서 하나님께 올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찢기고 상처받고 터진 내 마음이 나의 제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멸시하지 않는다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가장 약한 부분에 진흙을 발라야 합니다. 그동안 숨겨왔던 그것을 드러내놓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그 약한 부분이 치료되고 회복될 수 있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동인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맹인의 모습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맹인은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내키지 않는 명령입니다. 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신은요, 나면서부터 맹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저 눈에 진흙을 바르더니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저히 내 눈이 고쳐질 것 같지 않잖아요. 그래도 이 맹인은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성경에서 위대한 일을 했던 사람들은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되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졌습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했는데 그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요, 베드로에게 납득이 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베드로는요, 베테랑 어부입니다. 예수님의 직업은 뭐죠? 목수잖아요. 물일은, 물고기 사정은 예수님보다 베드로가 더 전문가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왜 그물을 내린다고요? 말씀에 의지하여. 이것이 이제 베드로가 위대한, 위대한 예수님의 사도가 되는 시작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리고성은 당시에 아주 견고한 성이었습니다. 이러한 성을 함락시키기 위해서는요, 강력한 군대와 정교한 작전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너무나 이상한 명령을 내리시죠. 어떠한 명령이죠? 육 일간은 하루에 한 번씩 성을 돌아라. 이제 칠 일째는 몇 번? 일곱 번 성을 돌아라. 그 다음에 나팔과 함께 너희가 함성을 지르면 그 성이 무너질 것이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아무리요 사람의 목소리가 커도, 제가 좀 크잖아요. 저 같은 사람이 몇천 명이 모여서 소리를 지른다고 그 견고한 성이 무너질 수 없잖아요. 그럼에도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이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러자 성이 무너졌습니다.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은 개인의 능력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주어진 상황이 어떠한지와 관련이 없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베드로는요, 밤이 새도록 일을 했지만 한 마리의 고기도 낚지 못했습니다. 그런 그가 말씀에 순종하자 배가 잠길 만한 고기를 잡았습니다. 개인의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리고 성은요, 천의 견고한 요새입니다. 하지만 말씀에 순종하자 그 성이 무너졌습니다. 내 앞에 있는 그 상황이 얼마나 어려운가가 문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말씀 앞에서 어렵게 머리 굴리지 않아야 됩니다. 말씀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살 때 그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는 나면서부터 맹인 되었던 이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세 가지 중요한 진리를 보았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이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육신의 눈이 멀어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맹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떠한 사람들이 진짜 맹인이라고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도 영적인 맹인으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빛 대신 예수님을 외면하고 세상에 어두운 것을 바라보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빛 대신 예수님을 믿는 사는 사람들이라면 빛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두 번째 맹인은요, 눈에 진흙을 바르고 실로암까지 걸어갔습니다. 그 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은 자신의 가장 약한 부분이 드러나는 아픔이 있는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것이 신앙의 시작이었죠. 나의 약함을 솔직히 인정하고 내 약한 부분들을 이 주께 나와 솔직하게 드러낼 수 있을 때 우리가 비로소 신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찢기고 상처받고 터진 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진정한 제물입니다. 세 번째 맹인은요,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지만 그 말씀을 의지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은 개인의 능력이나 주어진 상황에 달려 있지 않습니다. 어디에 달려 있다고요? 말씀에 순종하느냐, 여기 달려 있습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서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 동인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약함을 그대로 하나님께 드리며 나아가는 우리 동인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동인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어제 부흥회 때도 했던 찬양인데요. 주님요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